팡팡팡팡 오늘은 지민경, 지민경. 선수들이 뽑은 팡팡. 선수들이 뽑은 팡팡. 그냥 계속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어서 진짜 소중한 소중한 연승? 그렇게 생각해요. 진짜 감사하게 생각해요. 아무래도 제가 서브 리시브가 부족하니까 저한테 때릴 걸 당연하게 생각하고 있었고, 그리고 제가 부족하다고 해서 못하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진짜 공격이 안 돼가지고 서브 리시브라도 그 자리를 메꾸자 해서 진짜 안 놓치려고 끝까지 집중해서 했었던 것 같아요. 진짜 그것도 공격을 제가 너무 못해서 진짜 수비로 그냥 진짜 뒤에서라도 보탬이 되고 싶었어요. 그래서 악착같이 잡으려고 했던 게 잡혔던 것 같아요. 일단 혜선 언니가 진짜 딱 민경아 너 믿는다 그러는데 아 진짜 여기서 내가 해줘야 된다 그 생각에 진짜 이렇게 그냥 이런 책임감을 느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진짜 그냥 걸려도 언니들 커버해줄게 생각으로 자신 있게 때렸어요. 그러니까 제가 오랜만에 시합 뛴다고 말씀드렸잖아요. 그래서 언니들이 더 다독여주고 챙겨주는 게 그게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언니들이 그냥 잘하고 제가 미세도 잘하고 있어 계속 다독여줘서 진짜 고마웠어요. 언니들 진짜 너무 고마워요 오늘. 진짜 처음에 혜선 언니 여기 이렇게 입 했었을 때 진짜 너무 미안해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언니가 야 이기면 돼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중간에. 그래서 언니 내가 열심히 해서 그냥 웃어 넘길 수 있어서 다행인 것 같아요. 아니, 언니한테 진짜 안 다친 것만으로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
감독님한테 너무 죄송해요. <laughs> 그냥 이렇게 저 많이 믿어주신데 제가 그만큼 못하는 것도 있고, 그리고 오늘 흔들리는 모습도 있었는데 계속 끝까지 믿고 넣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제가 더 열심히 해서 감독님 속상하지 않게 해드릴게요. <laughs> 감독님 감사합니다. 그냥 여기서 제가 진짜 끝나는 게 아니라 진짜 더 간절하게 간절하게 그냥 항상 최선을 다하는 모습으로 코트에서 뛰어다니는 거 보여드리고 싶어요. 네.